조못사.
종모싸?
조못사 이 어딜 가.
발음이 종모싸예요. 종모싸.
그래서 썼어.
래퍼랑 안무 하고 있는 조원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상폭격의 원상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잖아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인싸 용어를 좀 많이 알고 있어야 된대요. 근데 저 인싸 용어를 하나도 모르거든요. 근데 제가 알고 있는 인싸 용어는 뭐 지못미? 지못미. 뭐 아는 거 있어? 인싸 용어?
나? 갑분싸.
갑분싸?
너 갑분싸도 몰라?
갑분싸? 아니, 인싸 용어를 준비해서 왔대요. 준비해서 와서 우리한테 부르면 우리가 맞추는 거야.
그래?
20문장 정도 된다니까.
응.
뭐 내기, 우리 뭐 내기 할까?
내기?
많이 맞춘 사람이
어. 너 오늘 월급 받았잖아.
인싸? 커피 쏘기.
그래, 커피. 아, 맞아.
아, 그건 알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이크 테스트.
아니, <laughs> 웃기고 있네. 다커, 나 다커. 다방 커피, 다커.
인싸?
그럼 문제 좀 내봐.
문제 한번 주세요.
레기노. 레기노.
레기노?
레기노, 레기노.
레알. 기도하고 노냐? 나 매기노? 나 매기, 뭐야?
레기노가 아니야. <laughs> 레기노가 뭐야?
레기노는 레전드.
레전드?
왜 레전드야?
아, 그런가 보다.
레전드라고 쓰면은 레기노라고 읽혀지는 거야.
아, 레전드.
맞아?
레, L, E. 발음대로 쓰면,
나 1점, 내 1점. 두 번째.
레전드?
보배.
보배? 보지 말고.
배지두마.
<laughs> 핸드폰이 보배. 충전?
충전하려면 어디다 충전해?
보조 배터리!
보조매트.
보배! 보조 배터리! 배터리! 아, 보배.
아.
그 다음에 남아공.
남아공?
나머지 공부? 남아서 공부해.
맞았어.
오! 남아서 공부를 많이 해봐가지고 얘가 금방 맞히네.
인싸?
슬세권.
알어. 나 이거. 요즘에 집 있잖아. 집 살 때, 백세권은 백화점 있는 거 옆이고, 슬세권은 슬기로운 생활을 할 수 있는 세권인데, 하필이면 슬이야, 거기가. 다방커피. 다 힌트.
신발.
슬리퍼를 신고 살 수 있는 동네.
맞았어, 맞았어.
깨끗한 동네.
오, 슬리퍼.
슬리퍼 신고 다니기 가능한 곳.
아, 깨끗한 동네.
아, 해봐.
다음 문제.
응.
3대 1이야 현재.
구치.
입냄새. 어?
아이 냄새 씨.
구독 취소! 오!
맞.
구독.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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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오!
다방커피.
자, 다음 거 주세요.
비담.
비료 담당? 비료
비디오 담당. 비료 담당. 비주얼 담당.
비주얼 담당!
<laughs> 다방커피.
사파서불.
이런 싸바서. <laughs>
싸파서불 이런 싸가지 싸파서불.
<laughs> 싹파사불 이래 썩을.
이런 거 하지 마. 심장 떨려. <laughs>
<laughs> 다방 커피 다.
갑통알.
통도 안 크면서
갑자기 통아저씨 알지?
갑자기 통아저씨 알지? <laughs> 야, 배드민턴 채 갖고 와봐. 배드민턴 채. 너 이거 올라와.
인싸?
갑자기 통장에 알바래.
갑자기 통장 알바라도 해야겠다?
갑자기 통장을 보니 알바를 해야겠다.
아, 비슷하게 맞췄네.
아, 통장을.
어쨌든 갑자기 통장에 알바는 어째 맞춰 나야. 내가 마신 거야.
아니지. 갑자기 통장을 보니 아, 알바 못.
야, 갑자기 내가 마셨지. <laughs> 아, 너무 어렵네.
내가
근데 나도 만들 수 있겠다, 이씨.
조못사.
종모싸?
조못사. 이거 어떻게 읽어?
발음이 종모싸예요. 종모싸.
<laughs> 그래서 썼어 여기.
종모싸?
저
저.
이상 인싸?
를 내는 사람도야 이 뜻이 뭔지 모르겠나 보다. 야.
같은 세대니까 벌써 그냥 뽑아왔겠지.
같은 세대니까. 그러니까 <laughs> 가지고 그게 혼자 근데 그게 혼자
<laughs> 문제 하나 남았어. 자, 비기면 뭐 어떻게 해?
비기면?
못 먹어 커피 우리?
비비면 커피 없어.
<laughs> 우리 커피 못 먹어?
<laughs> 다방 커피 다.
다 없어? 그냥 오전에 치킨 먹으러 가자.
오전에 저녁 먹고.
일단 오전 땡.
오, 아무도 커피 없어.
아, 오전 치고.
8대8. <laughs> 옛날에 그 도깨비 말이라는 거는 입에 달라붙었었어. 도깨비 말.
도깨비 말이 뭐야?
구부도 볶아가 조보와봐 요보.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안녕.